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따라합시다. 갈등 있으면, 갈등 있으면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어, 영적으로 더 갈등이 심하면 더 많이 살아있다는 증거일 것이고요. 약간의 갈등이 있으면 약간 살아있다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갈등이 없다 하면 예수님 안에 완전히 거한 상태에 있는 것이고요. 즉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거하심을 통하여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했던 것처럼 완벽한 상태에 들어가면 내 안에 갈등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갈등이 없는 이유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자로다. 살아있다 하지만 사실은 죽었다 하면 갈등이 없습니다. 믿음이 말입니다. 믿음이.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이 살아있으면 갈등이 있는데요. 살아있지 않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갈등할 수, 갈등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 신약시대, 예수님 시대 이후에 가장 위대한 사도를 꼽으라고 하면 사람들은 주저하지 않고 바울을 꼽습니다. 물론 베드로도 참 훌륭하지만요, 바울을 꼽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사실 엄청난 일을 했거든요. 지금의 교회의 기틀을 세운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세계 선교의 장을 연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분이 예루살렘으로 시작된 복음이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소아시아와 더불어 유럽까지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손수 직접 가서 복음을 전파하여 교회를 세웠고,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의 세계 교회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로마 시민권자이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베냐민 지파 뼈대 있는 가문의 아들이기도 하고 그 당시에 언어 그릭어가 능통한 자였고, 그리고 그는요 국제통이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글로벌화 돼 있는 사람이어서 그 시대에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춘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난 후에 변화되어서 그는 그 모든 역량을 로마 시민권자, 가말리엘 문하생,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이 모든 역량을 집결해서 복음을 위해서 쓴 사람.
근데 그것도 빈틈이 없이 너무나 능력 가운데 일을 행한 사람이에요. 심지어 그는 말하기를 너희는 나처럼 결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해요. 고린도 교회 성도에게. 아직 장가 안 갔느냐? 아직 시집 안 갔느냐? 그러면 나처럼 결혼하지 않기를 원한다. 그 이유는 뭐냐면 결혼하면 아내에게 신경 써야 되고 남편에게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복음의 일을 할 수 없으니 짧은 인생 복음을 위해 사는 것만큼 값진 것이 없는데, 바울의 고백이에요. 그것만큼 귀한 것은 없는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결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느 것도 매이지 아니하고 복음 전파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는 나 같은 사명과 열정인 사람이면 나처럼 결혼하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혹시 사명이 아니라 한다면 결혼해라 그랬어요. 육신에 이끌려서 죄 질까 두려우니 결혼해라. 근데 나처럼 너희가 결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위대한 일을 이루었어요. 여러분, 이러한 바울은 우리처럼 지금 내가 갈등하고 있는 것처럼 그러한 신앙의 갈등이 있었을까? 여러분의 갈등이 다 있지요? 네, 없으시군요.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 살았다. 완전히 레벨이 up돼가지고 주님과 함께 사는 분이 아닌가 하면, 갈등이 없다고 하면 내 영적인 상태가 심각한 상태여서 고통을 모르는 거예요. 이 고통이 고통인지 몰라요. 살아있으면 고통을 느낄 텐데, 좀 심하게 얘기하면 살아있는데 감각이 없어요. 고통을 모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답을 안 했지만 다 갈등 가지고 계세요. 그럼 바울은 그러한 갈등이 없었을까라고 할 때에 오늘 말씀 보니까요, 바울은 별반 우리와 다르지 않아요. 그가 이렇게 말해요. 다 같이 한번 십팔 절 말씀 읽어봐요. 십팔 절 말씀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여러분 읽으라면 좀 크게 좀 읽으세요. 제가 그래야지만이 제가 설교를 힘있게 할 수 있어요. 예, 여러분이 제 요청에 반응을 크게 해주면 제가 힘이 나요. 제가 힘이 나야지 설교도 힘있게 할 수 있어요. 예. 자, 바울이 말하기를 내 속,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바울의 고백이에요. 내 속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다.
원함은 내게 있는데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분명 선을 원하긴 하지만 나는 선을 행하지 못하고 있다 그랬어요. 십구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나는 왜 분명 선을 원하고 있는데 왜 나는 악을 행하고 있지? 이게 바울의 고백이에요. 우리 고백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선을 원하지 않는 분이 어디 계세요? 여러분 가운데에 선을 행하려고 애쓰지 않는 분이 어디 계세요? 근데 우리의 삶을 가만히 봤더니 선도 행하겠습니다마는 악을 여전히 행하고 있거든요. 바울의 고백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는 말하기를 그랬어요. 이십삼 절 말씀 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내 속에 한 법이 있고 다른 법이 있는데 다른 법에 의해서 내가 자꾸 끌려간다는 거예요. 분명 내 마음속에 선을 원하지만 악의 법이 나를 붙잡아서 끌고 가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악에 이끌려서 악한 일을, 악한 마음을 품고 있다는 얘기를 바울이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뭐예요? 십구 절, 이십사 절 말씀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게 바울의 실존적인 고백이에요. 이 말씀 읽어보게 되면요, 이 바울이 얼마나 처절하게 지금 고통스러워하는지 몰라요. 이거 그냥 표현하면 그래요. 내가 왜 이러지? 분명 나는 선한 일을 원하고 있어. 정말 하고 싶고, 근데 왜 나는 순간순간마다 선한 일을 하지 아니하고 악에 지고 있는 거야? 도대체 왜 그런 거지? 아하, 내 안에 악의 법이 있구나. 악의 법이 나를 자꾸 이끌어가서 나를 이겨버리는구나. 어쩌면 좋으냐, 어쩌면 좋으냐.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구원해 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망의 몸에서, 죄의 몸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라고 그 위대한 사도 바울이 지금도 위대한 일을 감당하고 있으면서 또 앞으로 위대한 일을 할 거면서 하는 고백이에요. 전혀 예상치 않은 고백이에요.
바울 정도면 문제 없어. 나는 그런 고민 없어. 갈등 없어. 나는 늘 주님과 함께하고 있어. 늘 주님의 은혜가 있고 늘 감사하고 기도하면 응답되어지고 늘 승리야 라고 할 것 같은데, 그는 솔직하게 고백하기를 아니라고. 내가 늘 갈등이 있다고. 내가 너무너무 밉다고. 나도 내가 싫다고. 왜 이런지 모르겠다고. 정말 가망성이 보이지 않는다고. 누가 나를 좀 구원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절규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요, 바울만 그런 게 아니고 엘리야도 그랬어요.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 기도한 사람, 바알 제사장을 사백오십 명을 단칼에 죽여버린 능력의 종 엘리야도 이세벨 협박 앞에서 하는 말이 주여 족합니다. 너무너무 고생스럽고 너무너무 힘들고 나 혼자 이게 너무 외로워요, 하나님. 그러니 그냥 나 죽여주십시오. 그냥 죽는 게 낫겠습니다. 더 이상은 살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엘리야는 그렇게 고백을 해요. 십칠 세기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루터도 하는 말이 그랬어요. 루터도 위대한 종교개혁을 했지만 그도 순간순간 카톨릭 권력 앞에서 무너지는 자였거든요. 그런데도 그 어려운 가운데에도 개혁을 이루어냈고, 몸을 입으신 예수님도, 그 위대한 예수님도 십자가 지기 전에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이 잔이 내게서 그냥 지나갈 수 없겠습니까? 라고 잠깐 동안이지만 고민하고 번민하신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예수님 아니겠습니다만 모든 인간은 두 가지의 마음속에서 고통을 겪는구나. 정확히 얘기하면 모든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은 두 가지 마음 때문에, 두 가지 마음으로 말미암아 늘 고통을 겪고 사는구나. 심지어 바울도, 심지어 엘리야도 그랬으니, 아, 우리 속에 갈등은 피할 길이 없구나. 죽을 때까지. 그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등이 내게 있다고 하는 것은요, 그만큼 살아있다는 영적인 증거인 줄 믿습니다. 원하옵기는 여러분 마음속에 영적인 갈등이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임마누엘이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은 임마누엘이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나는 너희와 시간과 공간 속에만 같이 있지만 내가 가면 시공을 초월한 보혜사께서 오실 것이고 그분이 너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그러니 시간 공간 속에 나와 함께 있는 이 복보다 너희가 어디 가든지 간에 늘 너희 심령 속에 함께 하시는 보혜사가 오시는 것이 훨씬 좋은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계신데, 따라합시다. 이렇게 따라서요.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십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예, 안 하신 분 몇 분 계세요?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 축복이거든요. 그럼 이분이 가만히 있습니까? 이 안에서? 가만히 안 계세요. 그분은. 왜? 그분은 살아있는 영이시거든요. 살아계신 영이에요. 그분이 이 안에서 가만히 계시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미리 보게 하시는 분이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분은 우리에게 여기서 가만히 계시지 않고 늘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요. 깨닫게 하신다고요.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정확히 알게 해주고 계신다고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금 아, 이게 죄 뜻이지 이렇게 느껴진다고 하면, 비록 내가 순종하지 않더라도 아, 이게 죄 뜻이야, 이렇게 하는 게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야, 혹시 안다고 하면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고 하나님의 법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우리 안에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두 가지 마음. 한 가지는 뭐냐면 육신의 마음이 있어요. 육신적인 양심이 있어요. 육신의 양심은 거룩하지 않아요. conscience라고 하는 이 양심은요, 절대로 거룩하지 않아요. 그 양심은 그 문화 속에서 생성되어진 보통 개념이에요. 완벽한 개념이 아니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그 양심 외에 그리스도 양심이 있어요. 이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양심이에요. 세상 양심은 죄라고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양심은 죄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이 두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의 말씀이 내게 계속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갈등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갈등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말씀에 오해가 없기 바래요. 세상 사람들은 죄와 의를 알까요, 모를까요?
안다고 말씀하세요. 예, 예. 세상 사람 죄를 모릅니까? 알지요. 세상 사람들도 의가 뭔지 선이 뭔지를 알아요. 근데 그들이 말하는 의와 선과 우리가 말하는 선과 의는 다른 거예요. 자, 그들이 말하는 의는 내 마음이 좋으면 좋은 거예요. 내가 이웃에 구제했다? 마음이 좋아요. 아, 내가 참 자부심이 있어. 난 훌륭해. 내 의라고, 내 의. 내가 선을 했어요. 그 선을 한 거 맞아요. 근데 그 선이 곧 하나님의 선과는 관계없어요. 자기 선이죠, 자기 선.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무엇을 먹으나 무엇을 마시나 무엇을 입으나 아버지 영광을 위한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는 선은 아버지 영광과 연결되어 있고 우리가 하는 의는 아버지와 연관되어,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죠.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내가 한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한 것이라고 얘기해요. 진짜로. 그래서 우리는 결코 내가 한 것 때문에 교만하지 않아요. 그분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분의 은혜에 비하면 나의 모든 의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기 때문에 나를 자랑하지 않아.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요, 내가 한 것은 내가 한 것이기 때문에. 그럼 돌아갑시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할 때에 성경이 말하는 죄는 뭐가 죄예요? 예? 성경이 말하고 있는 죄는 뭐가 죄냐고요? 불신앙이 죄예요. 불신앙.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의는 뭐가 의고, 의죠? 예수를 믿는 게 의예요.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믿음이 있으니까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의예요. 그러나 세상의 죄는 뭐예요? 도덕적인 죄, 양심적인 죄가 세상의 죄죠. 근데 그리스도의 죄라고 하는 개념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건 다 죄예요. 그러니까 예수 안 믿고 아무리 착한 일을 해도, 예수 안 믿고 아무리 덕을 많이 세워도 그 사람은 죄인인 거예요. 그의 좋은 행동과 의는 결국은 자기 의를 얘기하는 것이지 하나님 의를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그러한 거에 대해 갈등할 필요가 없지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갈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갈등은 아주 정상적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으면 고통스러운 것, 그건 내 안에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에 마음이 부담스러운 것, 그건 주님이 내 안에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교회 가야 된다, 예배해야 된다, 수요일날 교회 가야 된다. 여러분, 수요일날 교회 안 나오시는 데 대해서 갈등이 되시는 분이 계시고 갈등이 전혀 안 되시는 분이 계세요. 물론 그것을 천편일률적으로 수요예배 나와야지 신앙이 좋은 것이고 안 나오면 신앙이 나쁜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럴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이건 분명하죠. 동산바울교회 교인으로서 공예배 중심으로 삽시다라고 교회가 목표를 정하면 우리 모든 교우들이 그래, 공예배에 최선을 다해야지 이렇게 마음 먹는 게 참 제자의 모습이에요. 공동체의 일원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록 내가 못 나와도 언젠가는 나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는 게 극히 건강한 신앙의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기도해야지. 그래, 기도해야 돼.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역사 이룰 수가 없어. 기도가 능력의 근원이니까 기도해야 돼 라고 마음 먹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말씀 들어야지. 사역에 동참해야지. 이러한 마음 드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혹여 여러분 마음속에 그러한 갈등이 전혀 생기지 않는다고 하면 과연 내 신앙의 건강한가에 대해서는 각자가 한번 판단해 보세요. 제가 그건 판단할 수 없어요. 왜? 보이는 것을 판단한 것은 오류를 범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안 나오고도 신앙 좋으신 분 계시고 하나님 잘 섬기는 분 계세요. 근데 제가 볼 때에는요, 대체적으로 그렇더라고요. 순종 잘하시는 분이 신앙이 좋더라고요. 교회 일에 충성을 다하시는 분이 신앙이 좋은 분이지 교회 일에 등한시 하시는 분이 신앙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목회를 해보면서 경험한 것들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부담을 가지고 순종할 때 그 신앙이 건강하게 커요. 그래서 우리 안에 갈등이 있다는 것은 뭐냐면 믿음이 없다는 것은 아니고, 아, 내가 믿음이 있고, 아, 살아 숨쉬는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맞아요. 근데 더 나아가서 더 나아가서 우리는 거기서만 멈출 것이 아니라 그 갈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갈등이 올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자. 할렐루야. 그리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게 뭐예요? 평강이고 담대함이고 그리고 두려움이 없습니다. 염려함이 없습니다. 왜? 주께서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그 평강 주시기 위해 오셨거든요.
갈등에 아멘으로 순종하면 그 아멘한 만큼 여러분 마음속에 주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한 만큼 주의 기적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교회가 왜 부흥 안 되냐고요? 교회가 왜 부흥 안 될까요? 간단해요, 답은요. 교회가 문제라서 그렇다고요? 사회가 악해서 그렇다고요? 다 아니에요. 교회가 부흥 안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그리스도인이 전도를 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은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파해 오셨어요, 지금까지. 순교자를 나게 하심을 통하여서 한 생명 죽여서 거기에다가 복음을 심는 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다른 방식으로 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기적을 쫙 행해버리셔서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안 하세요. 그러니까 교회 부흥 안 되는 이유는 이러저러한 문제를 많이 얘기하지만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전도하지 않아서 그래요. 이단이 부흥된대요. 왜 부흥돼요, 이단이? 그 사람들은 목숨 걸고 전도하거든요. 신천지 이만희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들어가야 구원받기 때문에 그 안에 끼려고 밤낮 가리지 않고 전도해요. 포섭을 하고. 그러니까 부흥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그걸 부흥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하여간 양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 그들은 비복음이고 사이비지만 그 사이비 복음을 전파한다고 해서 그 집단은 성장한다 그래요. 근데 참 복음 가지고 있는 교회들은 잠잠해요. 교회들이 아니고 성도들이죠. 우리가 잠잠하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흥이 안 된대요. 그래서 뭐가 문제니 뭐가 문제니 별 얘기를 다 하죠. 여러분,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보혜사가 오시면 너희가 내가 한 것보다도 더한 것도 네가 할 것이다 그랬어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네. 예수님이 하신 것보다 더한 일도 우리, 우리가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약속은 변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 복 누리기를 우리가 축복합니다. 네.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는 이 말은 내 말이 아니고 아버지께 주신 말이고, 내가 하는 이 행동은 내 행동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주신 행동이고, 내가 하는 이 모든 사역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명하여서 한 것이니, 즉 주님은 한순간도 하나님과 떨어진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 그분께서 원하면 다 되는 거예요. 그분이 구하면 다 되는 거예요. 근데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나보다 더한 것도 하리라. 즉 우리가 아버지 말 저지에 순종하게 되면 여러분이 구하는 것들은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적이 아니라는 것은 그래요. 제가 볼 때에, 저를 볼 때도 그랬고요. 순종하지 않으니까 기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에 말씀은 있다고요. 내 안에 감동도 있고, 근데 순종하지 않아요. 갈등만 있을 뿐이지. 순종하면 그 순종의 대가가 되게 올 것인데 순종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보통 사람이 아니라 사도행전 십칠 장 육 절 말씀 보게 되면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과 그 일행이 오자 이렇게 말해요. 따라합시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자가 여기도 이르매. 그러니까 바울과 일행이 왔는데 그가 하는 말이, 그들이 하는 말이, 그 도시에 한 사람들이 천하를 어지럽게 한 자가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명이 왔어요. 근데 도시 전체가 뒤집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 죽으면 한 알이 백 배가 돼요. 그리고 만 배가 돼요. 만 배가. 한 개의 조가 심겨면요, 그 조가 열매면 만 개가 넘게 열린다는 거예요. 한 개가 만 개가 되는 거예요. 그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그냥 겨우겨우 눈치 보고 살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갔던 것처럼 세상을 밟고 지나가야 되고, 세상의 많은 핍박 가운데도 전혀 개의치 아니하고 평안하게 다 이뤘다라고 믿음의 길을 가는 것처럼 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 능력은 누구한테 주어지겠습니까? 갈등할 때마다 복음에 순종하는 자가 그 능력을 소유하게 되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죄를 이깁시다. 그리고 죄를 정복합시다. 그리고 삶 현장 가운데에서 변화시키는 능력을 소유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갈등이요, 바울의 갈등이에요. 바울의 갈등. 바울의 갈등. 똑같이 갈등을 겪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근데 바울이 한 고백은 뭐냐면, 다 같이 한번 이십오 절 말씀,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 읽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십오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이로다. 그런즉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도나. 아멘. 자, 오늘 바울이 아, 내가 왜 이런지 몰라. 왜 나는 자꾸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지? 왜 자꾸 나는 죄한테 지지? 라고 하면서 실망한 게 아니라 그러한 존재이지만 바울의 사역은 승리했습니다.
위대한 선교의 일을 감당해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우리가 지금 기도한다고 해서 내 안에 육신의 마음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존재하고 있어요. 죽을 때까지 존재해요. 두 마음은 내 안에 싸울 거예요. 근데 이러한 가운데에도 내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뭐냐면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할렐루야. 예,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께서 나를 도우시기 때문에 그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하게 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갈등이 분명히 있겠습니다만 갈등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그 현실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하신 것처럼 하고 나아가면 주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로 귀결되어질 줄 분명히 믿습니다. 갈등을 겪으시되 순종으로 선택하셔서 여러분 모두가 믿음에서 크게 승리하고 부흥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